최근에 찜통더위가 이어지면서 동해안의 주요 해변마다 막바지 피서객들이 몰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수도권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산에 지역사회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감염이 확산될지 몰라 방역당국은 물론이고 시민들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박건상기자입니다.
여름 해수욕장 입구에서 발열 여부를 확인합니다. 관광객들은 보건당국이 요청해 개인정보를 적고 손목밴드까지 착용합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로 동해안 대부분 해수욕장 입장을 위해서는 이처럼 발열 체크와 개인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최근 수도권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방까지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동해안 지자체가 관광지 방역을 더욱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해수욕장 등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관광지에 대한 발열 체크를 강화하고 방역도 하루 3번에서 5번으로 늘립니다. 코로나19 재확산 상황에서도 동해안을 찾는 피서객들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지난 주말 동안 22만 2천 대의 차량이 고속도로를 이용해 강원도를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8만 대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여기에 동해안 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도 지난 16일 19만 4천여 명으로 일주일 전 6만 5천 명에 비해 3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수도권 관광객들로부터 코로나19가 동해안 지역에 전파된 사례가 나오면서 현장의 긴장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애초에 안 들여보내기 때문에 쓰고 들어오긴 해요. 근데 이제 가서는 이제 더우니까 벗고 이제 그렇게 하죠. 불안하죠. 그 사람들이 여기 올 수도 있는 거니까 걸린 사람들이.
여름 피서객들을 기다려왔던 동해안 지자체들도 지금 찾아드는 관광객을 마냥 반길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피서 방학 속도를 좀 늘릴까 했는데 이렇게 나와서 좀 안타까운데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제발 지방으로 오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통제할 수도 없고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마음은 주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인터넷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이 많다거나 남의 동네에 와서 피해를 준다는 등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잠시 잠잠해지나 싶었던 코로나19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재확산되면서 동해안 관광도시들은 강도 높은 방역활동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